돌아왔다. 집으로. 고향은 언제나 좋다. 오래된 친구들도 있고.
도둑 도둑!
긴 겨울을 뚫고 봄의 작은 정령들이 올라오는 그때까지 있으면 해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저는 심지어 이런 자리가 완전 처음이라서 <laughs> 지금 떨리는 게 이루 말할 수 없고요. 이게 어떤 자리인지 아직 저는 상황 파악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후반 작업하실 때 잠깐 잠깐 봤던 거를 제외하고 이게 전체 영화를 본 게 처음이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이런 자리가 어떤 기분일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걱정도 했었는데 나란히 세 명이서 보니까 너무 <laughs> 재밌더라고요. 친구들 나오는 장면만 봐도 너무 좋았고요. 너무 그때가 생각나서 신기하고 좋았고요. 그리고 상영관 안에 계신 상영관 안에서 보고 계시는 분들이 영화를 보면서 웃어주실 때, 그리고 깊게 몰입해 주시는 게 저 공기로 느껴질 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그래서 영화를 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늘 상상만 했던 건데 실제로 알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. 제아는요. 극중에서 혜원이가 은숙이한테 아픈 곳만 콕콕 찌르는 친구가 있다고 하는데 너도 만만치 않아. <laughs> 제아한테는 너도 만만치 않아. <laughs> 고요. 혜원이한테는요. 혜원이 음식들을 은숙이가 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셰프.
이 두 친구들이 저를 굉장히 놀렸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보면. <laughs> 단어가 안 떠올라가지고. 이게 서로 놀리고 이러는 게 진짜 동네 친구들 아니면은 할 수 없는 거잖아요. 동네 친구 어떻게 해야 되죠? <laughs> 도와주세요.
예, 동네를 담당하고 있는 혜원입니다. 저는 이제 은숙이 같은 경우에는 나와 정반대에 있는, 혜원이와 정반대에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고요. 그러면서 또 배울 점이 있는 굉장히 솔직한 친구라고 생각합니다. 재하는 어떻게 보면 좀 판타지 같기도 해요. 어떻게 저렇게 단단하고 그럴 수 있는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상향 같은 친구인 것 같아요. 이상적인.
외칠게요. 리틀포레스트. 네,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